안녕하세요, 르꼬끄 가족 여러분. 저는 현대백화점 판교점 매니저 이정환입니다. 첫 FA 근무는 엔터식스 강변점에서 1년 정도 근무하였으며 엔터식스 왕십리 SM으로 승격 후 지금 현대백화점 판교점 SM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너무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너무 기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도 제가 ACE MANAGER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수상에 대한 사실이 실감이 나질 않습니다. 3년 전 슈퍼루키상을 수상한 이후 피 터지게 열심히 쉬지 않고 근무하였습니다. 밤샘 작업을 마치고 잠깐 씻고 다시 출근하여 열악한 환경 속에서 오늘도 열심히 매출을 올려보자며 서로 응원했던 우리 가족, 우리 직원 여러분들이 눈에 아른거립니다. 힘든 시기에 끝까지 저를 믿어주시고 제 편이 되어주신 기영석 매니저님께 제일 큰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매니저님께 부끄럽지 않은 후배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 돌파구를 찾아주시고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신 저의 사령관이신 문수환 영업담당님, 2년 동안 왕십리에서 함께 해주신 박진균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FA1으로 근무 중인 황진수 사원님께 감사 인사드리며 SM으로 승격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1살 처음 백화점에 입사하여 첫 고객님께 다가갔던 그 두근거림을 아직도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고개를 땅에 닿을 때까지 인사하고 청바지 왼쪽 무릎에 구멍이 날 때까지 모든 고객님들께 무릎을 꿇고 신발끈을 묶어드렸으며 고객의 소리를 좀 더 자세히 듣기 위하여 허리는 활처럼 휘어 있었고 얼굴에 경련이 일어날 때까지 웃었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매 순간 노력하는 것이 제 첫 번째 노하우입니다. 그리고 5년 후 SM으로 승격하였고 SM으로 승격한 이후 제 두 번째 노하우는 진심입니다. 첫 SM이 된 후 맡게 된 엔터식스 왕십리 지점에서 르꼬끄를 알리기 위하여 왕십리 전역을 사은품 양말과 현금 20만 원을 들고 상점가와 식당가를 돌며 양말을 나눠드렸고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셨던 손님들의 식당을 찾아가 맛있게 식사하였고 왕십리 상점가 내에 거의 모든 가게를 방문하여 챙겨간 현금 20만 원으로 골고루 상점가에서 쇼핑을 하였습니다. 단골 손님들의 자녀분들 졸업식까지 방문하여 축하해드리며 매장에 방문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고객님들께 다가가겠습니다. 항상 하고 있는 일이지만 르꼬끄를 살리기 위하여 진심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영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제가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현대판교점에서의 새로운 영업 노하우는 배달 서비스입니다. 쇼핑할 시간이 없는 분당 상권의 학생분들을 위하여 늦은 시간 귀가하시는 고객님들의 시간에 맞추어 3.5km 반경 내에 고객님들께는 거의 모든 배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택배로 보내드릴 수 있는 물건도 하루라도 빨리 배달해드린다면 고객님들께 얼굴 도장을 한 번 더 찍을 수 있기에 고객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건 시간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지나간 르꼬끄와 함께 지낸 5년이라는 시간이 저에게 피와 땀과 눈물이었습니다. 일이 너무 좋아서 가정도 친구도 모두 등지고 매장에서 살다시피 지냈습니다. 그러고 보니 주변 사람들이 점차 줄어들기도 했지만 데상트 코리아는 항상 제 옆에 그대로 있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끝끝내 데상트 코리아는 저를 일으켜 세워주셨으며 마지막엔 친구도 가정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명예와 물질적인 모든 걸 제공해 주셨습니다. 저에게 종교와 믿음이 있다면 데상트 코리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회사가 조금 힘들고 열악하다고 해서 저는 데상트 코리아를 절대 이탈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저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힘든 상황과 열악한 환경을 이겨낼 것입니다. 앞으로도 데상트 코리아의 위상을 세상에 떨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